어, 여기 있다! 일로, 일로 와, 아기야!
뭐.
약 먹자!
<laughs>
아기야! 어?
내가 또 아빠인가?
어, 내가 아빠인가 본데요? 어, 내 아빠네.
뭐야, 나 화면 시꺼매졌어. 아, 네, 아니다, 아니다.
어?
어, 나 애기네.
여기 놀아. 어, 그, 그 아, 아기 어떻게 잡지?
어.
잡을 수 있나?
안 잡아줘, 안 잡아줘.
어, 뭐야? 이거 어떻게 막아요?
그러니까 물건은 근데 물건은 잡아줘.
아, 아, 물건을 못 잡게 해서 오네.
야, 달리는 키 뭐였냐?
아, 가르쳐주면 안 되죠, 그런 거. 문 닫아놔야겠다.
어떻게 잡어?
어, 오.
아, 재밌다.
<laughs>
아, 재밌어.
일로 오세요!
잠깐만, 잠깐만.
어.
You drop the B block.
어, 이거 피가 쏘있네.
이거 어떻게, 어떻게 놔둬? 어떻게, 어떻게 떨구지?
어. 이, 이 키 같은데, 이 키?
이?
네.
안 떨궈져 이거. 이거 잡고
아, 똑같, 그냥 오른쪽, 왼쪽 버튼 누르고 왼쪽 버튼 누르면 되네요?
나는, 나는 안 떨고 계속 잡고 있냐 이거?
<laughs> 아니, 잘 됩니다, 근데. 오.
음, 뒤져봐야겠다. 막아봐 한번. 어? 왁스다.
어, 뭐야? 이거 뚫고 들어가.
락스다.
여기 뚫고 들어가는데요, 그냥? 안 되겠다.
잠깐만. 아, 야, 아, 그거 가져가지 마. 주세요. 주세요. 아, 이거 네가 이거 치워야 되네.
아니, 이런 거 먹으면 안 되죠.
어, 나 마셨어.
어? 아, 뭐야?
아, 비누 마셨어, 비누.
<laughs> 일로 오세요. 아, 이거 다 시원하겠네. 이거 외울 수 있나?
나 내 에너지가 안 보여.
다, 예?
아, 이거 위험한 물건을 아빠가 치워놔야 되는 거네.
아, 이거 시원하겠다.
잠깐만, 잠깐만. 어.
형, 어디 가세요, 또?
어, 아, 아, 모든 게 신기해.
아기야!
모든 게 신기해.
<laughs> 아기야!
모든 게. 어, 어,
안 돼! 어, 이거 시원하겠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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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왁스랑 락스랑 야, 비누 다 마셔.
아기야! 안 돼! 어, 알겠어요, 네. <laughs> 아, 잠시만요. 아, 이거, 이거, 어.
어, 야, 신기하다. 어, 야, 계단. 계단 왜 치웠어?
아, 이거 빠질 거, 빠지면 이거 죽는 거 아니에요? 좋아. 어, 꾼님.
나, 나 에너지 몇이냐?
어, 꾼님.
예?
골로 가시겠어요, 이제. 어, 이거 에너지가 계속 달고 있어요, 이거.
당연하지. 그 유한락스 먹었거든.
형.
<laughs> 유, 유한락스. 어, 뭐 없네. <laughs> 잠깐만.
어, 형, 형.
뭐 없어? 어, 뭐 시원한 거 없나?
<laughs> 아, 아, 뭐야.
어, 나 뭐야, 죽었네?
아, 이러면, 아.
그래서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어이없네.
형, 이걸로 그거 갑시다. 내기 한번 합시다, 우리.
아, 내기는 아직 알파 버전이라 베타도 아니고 알파라.
형. 나, 아, 근데 그렇게 하다 아기가 너무 유리하다, 게임이.
자, 나, 나 빨리, 빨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빨리 치워, 치워, 치우면 돼.
어? 어, 나. 응야! 응야! 그게 좋아. 대충 하나 번 아까 알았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할 수 있나? 어, 안 되나?
형, 그런 거 치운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아니, 배터리를 이걸 언제 치워?
좋았어요.
배터리 너무 많은데.
어, 이거 어떻게 부셔? 오케이, 간다! 간다!
포크 너무 무거운데?
어, 이거, 이거 위에서 떨어질 수 있나?
안 떨어져? 너 뭐 하는데?
형, 형, 저 먼저 갈게요.
너 어딘데?
저 갈게요, 형.
내가 어딘데 보여줘봐. 내가 어, 뭔데 그게?
형. <laughs>
어? 뭐 갈 수 없어 너.
어, 오케이.
내가 다 막고 있어 지금.
오! 어, 휴지 맛있죠? <laughs> 휴지 맛있네요, 형.
어? 뭐?
휴지. <laughs> 예.
휴지? 휴지가 어딨어?
쓰레기통 휴지 있던데?
쓰레기통 넘어뜨렸어?
예. 어, 형, 나 저, 저, 죽, 형, 형, 저 못 찾으면 저 죽을걸요?
아니야 아니야, 너 이제 죽을 거 없어.
아, 뭐 열쇠가 어디 있다는 거야?
아, 나 아기도 열쇠를 찾을 수 있어?
어, 뭐야? 어? 어, 설마?
야, 야, 야!
형!
나와!
<laughs> 어, 형, 나 갈게.
야, 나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형, 열지 마, 안 돼. 어, 여기, 여기서 따뜻한 삶을 보내고 싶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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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 에너지 막 떨어지고 있는데.
형, 너무 따뜻해.
아니야, 아니야, 내가 껐어.
먹었어?
껐어? 안 돼? 어, 이거 왜, 왜 불 들어오냐?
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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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갈게.
아니, 건들지 마. 건들지 마.
형, 나 간다. 어, 형, 나 간다.
어, 가.
<laughs> 아, 이게 다, 다 죽을 수도 있네.
아니야, 내가
어, 나 죽는다.
안 죽어, 안 죽어.
어, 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오, 어, 어이, 세제네. <laughs> 아, 이거만, 형, 왜 이렇게 못해요?
아! <laughs>
아니, 이거 찍- 찍을 것도 없어, 형, 이거는.
아니야, 너무야. 이거 아빠가 막을 수가 없어, 이거.
아, 나는 막았잖아요. 어,
응급실에 실려가겠지.
갑니다.
아, 초록색이 약인데 이걸로 아기가 에이치피를 다는 걸 막을 수가 있대.
아!
아, 정말? 야, 야, 이제 진짜 알았다.
아.
아니야, 나 이제 자, 나 아빠 하는 법 알았어.
어, 와, 또 아빠야. 나는 무조건 부엌을 가야 돼.
진짜? 음, 바로 끝내줄게. 스캠 갈게, 스캠.
무조건 거기 막을 수밖에 없어. 그럼 그때 부엌으로 들어갈 거야. <laughs> 이게 최고 공략법이요?
<laughs> 어.
끝났어?
어, 어디, 어. 어디 있어? 어디였어, 아기? 어. 안 돼! 응, 다단가, 다단가, 그자. 오케이, 좋아. 어! 안 돼, 안 돼. 응, 안 돼. 응, 안 돼. 이거 자물쇠, 어, 됐다.
어? 뭐야, 잠겼어.
오케이. 그래도. 이거 에이치피 올려주는 게 있다고요? 그거 어디 있어?
여기, 여기, 여기서라. 여기, 여기. 여기 임마, 여기 위에.
어, 알았어요. 형 가세요.
초록 색깔.
없는데?
없어? 있던데? 그거 좀 랜덤 리젠이야, 약간.
어.
잠깐만, 나, 나 죽어야 되는데.
어.
진호야, 락스 너 너무 대충 치웠다.
어디?
흡입!
아니야! 오케이, 나이스.
맛있어! 어, 맛있죠?
오케이. 어, 살릴 수 있겠는데? 아, 위층에 있나, 가면은?
부셔, 부셔, 부셔.
어, 어디 있어?
이거 안 되네, 이걸로.
어, 여기 있다! 원래 일로와, 아기야!
뭐.
약 먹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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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기야!
그렇지!
어, 뭐야! 아! 아, 개 아깝다.
버텼다, 야.
아, 아, 이제 하는 법 알았어. 어, 알았어, 알았어, 이제.
에파다, 에파.
아, 약이 그거네.
어.
랜덤으로 있네요, 약이. 아, 오케이. 어, 나 약, 약이다. 간다! 간다!
어, 잠 자물쇠 없어.
따다따따. 따라따따. 따라따따. 늦었어요, 아버지. 정답을 알려줘. 아버지, 아버지.
약, 약 먹여, 약 먹여.
어, 뭐야? 그 약 아니잖아. <laughs> 그 커버 아니에요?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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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어떻게 먹여, 이거?
그 커버예요, 아꾸님.
뭐야, 이거? 커버야?
에.
아, 이거 아니야?
<laughs> 아버지, 정답을 알려줘.
아니야, 오지마.
아버지, 저, 정답을 알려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포크만은 다 매요. 포크만은 안 돼.
저, 저.
안 돼! 아니, 너무 어려워, 이거야.
형, 이 정도는 돼야죠. 아, 오케이. 아, 이게 자물쇠랑 약을 먼저 찾아야겠다.
아, 어, 자, 자, 자.
아, 또 아빠야? 아, 또 약이야? 좋았어. 그래.
저 커버는 뭐야? 어디다 쓰는 거야? 어, 이거 뭐야?
오케이.
되게 신기한 거 얻었는데?
뭐야?
뭐 스모크 배터리 뭐야, 여러분 이거?
좋았어요. 오케이.
필? 이거 뭐야?
아, 커버로 형 콘센트 막는 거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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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콘센트를 막는 거야?
아.
이 필은 뭐야?
약.
이것도 약이야?
그게 약. 피, 필이 약이라는데요? 형, 골로 가겠습니다.
어? 어딨어 너?
오케이. 오케이!
어딨냐고.
형, 나 죽을 것 같아.
어? 너 어디, 어딨는데?
형, 아빠가 아기를 찾아야죠.
어?
아기가 아빠 찾습니까? 좋았어.
잠깐 잠깐 잠깐. 어딨어 아기야? 아, 밖에서 못 죽어. 밖에서 솔플로 죽기 힘들어.
어, 어.
어, 어딨어?
형, 나 먼저 갈게.
아니 어디 있는데 간대.
형, 어, 형, 나 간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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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어,
아니 아니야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어, 죽는다.
뭐 거기 먹을 거 없잖아 솔직히.
어, 죽는다.
좋아 아기야.
사사사삭!
뭐야 에너지 백이네.
<laughs>
오버하고.
아, 이거 뭐 숨지도 못하네, 이거.
어.
음, 아쉽네.
어 끝났어 끝났어. 진호야 봐주면 안 돼. 형 이제 다 알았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이제 하는 법 알았어요?
어 완벽해 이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 못 이겨 이번 판 내가 이겼어.
스케이트! 왜 액자가 막 왔다 갔다. 이거 문,
아, 알았다. 이게 치우는 거는 마우스로 치우는 거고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은 이로 집는 거네.
음.
어 그래서 그거의 차이가 있고. 안 돼, 끝났어 진호야.
어.
아니다 그거 없다.
오케이!
왜 왜 왜?
오케이!
왜?
어, 나이스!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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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제 죽는다. 숨어만 있으면 돼.
어?
석석석석석.
오버하고 있어. 없, 없으면서.
형, 밖에 나오시면 알 거예요. 락스가 떨어져 있지 않아요?
어 락스?
어. <laughs> 음, 나와봐요.
야 그렇지 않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충분해. 막을 시간 충분해. 오케이 막았고. 약 가지고 가서 치료시키면 돼.
형.
어딨어 애기야?
형, 락스가 떨어져 있죠?
어 애기야!
예. 어, 락스가 떨어져 있지?
애기야!
아, 네!
아, 약 먹자!
<laughs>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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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어, 약 싫어.
아, 먹자.
어, 약 싫어.
아이고 건강해졌네.
아, 뭐야, 이거.
아이고 아이고 건강해졌네.
<laughs> 아, 음, 좋아요.
아이고 이뻐 우리 애기. 어 다 처먹었네 이거. 어 됐어. 끝났어 애기야.
어, 남았네? 어, 됐다.
안 남았어.
형, 약 그거 한 번은 끝이 아니에요?
몰라? 아니야 근데 너가 이제 할 수 있는 건 없어.
음, 그래?
어.
아이씨.
약 먹으면 좋지 나는. <laughs>
<laughs>
너가 할 수 있는 건 없어. 너의, 너의 모든.
어. 오!
왜, 왜?
휴지가 떨어져 있네?
어?
휴지가 떨어져 있네요.
아니, 그니까 휴지로 안 돼. 야. 뭐 먹어.
오케이.
약 먹자.
어, 뭐야! 아, 약 무제한이야?
<laughs> 몰라. 어, 이제 아빠의 시대가 왔어. 어, 앵간해서 죽기 힘들어, 애기로. 어. 이건 뭐야, 여러분들? Use pill. 이거 봐.
아, 아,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이제.
데드윈. 야, 저 근데 조그만 거 뭐 있거든? 또 새로운 아이템 발견했거든?
응.
그러니까 저 구멍 막는 게 있고, 코드 막는 게 있고.
이거 아이템을, 그, 아까 장난감을 토이에 다 집어넣으면 무슨 특수능력 생긴대요.
아, 진짜?
예.
그건 어떻게 알았냐? 내가 이겼어.
아니야, 이제, 이제 왜 대충 외웠어, 이제 길을.
음. 아, 애기다.
어, 아빠, 아기네. 아빠. 어, 이거 다 필요 없어. 약 찾으면 끝나. 어. 약이랑 포크만 봉쇄하면은.
야.
음, 약 찾았고요.
Move, move, move!
애기야, 아빠 약 있다.
Move, move.
애기야. 어.
Move! 어, 약 너무 빨리 찾았는데?
좋았어. 좋았어.
아빠.
네.
무브.
없어, 없어, 없어. 애기야.
무브.
애기야. 무원치로 가자. 애기야. <laughs> 어, 애기야, 어디 가게?
무브.
애기야, 어디 가게?
<laughs> 아, 이거 아빠 사기 게임으로 변했어.
<laughs> 오케이. 포크 치워야 돼. 애기야. 우리, 우리 애기 어디 있니? 어, 뭐 어디 갔어? 애기야, 그거 깨져!
헤드샷!
<laughs> 살리면 돼! 어, 왜 포크가 뭐야, 이거? 어, 됐다. 오케이!
아, 이거 뭐야. <laughs> 진짜. 적당히 쓰게 해야지. 무한으로 하면 어떡해.
포크만 찾으면 돼. 어?
아싸, 유리 다 처먹었어. <laughs> 헤드샷.
뭐야? 아!
유리 조각을 먹을 수가 있네. 오, 유리 깨기가 하나의 신의 한 수네.
아.
야.
또 아빠야. 아. 어, 나.
야, 형 이번에 자비 없다. 그냥 바로 끝낸다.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바로 끝낸다 그냥. 정석 루트 가자. 정석 삼연병 가고. 어, 이건 뭐 아빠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아기야!
어. 아, 약 진짜 빨리 찾으시네.
예. 어, 뭐야?
어?
아야, 너가 갈 수 있는 곳은 없단다, 이제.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응, 애기야, 찾아봐. <laughs> 다 막았어, 아빠가.
어디, 어디?
널 위해서.
아, 없네. 다 막았네.
이거 망치 치워야겠다.
아, 졌다, 이번에.
형, 이제 안 돼요.
아빠,
응.
저 포기했으니까 실로폰 좀 갖다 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실로폰이나 갖고 놀게요.
예, 오케이, 인정. 기다려봐요. 이거 좀 치우고, 포크 치워야겠다, 그래도 모르니까.
아, 씨발.
어, 어떻게 버려? 어? 됐다. 어이씨. 아, 포크 안 버려져, 형, 이거.
응?
포크가 안 버려져. 됐다.
포크가 안 버려져?
응.
난 모르지.
응, 여기. 하고 놀아. 어? 아기야, 왜 그래? 어, 약 어디 갔어? <laughs> 아기야, 약, 약 어디다 숨겼어?
<laughs> 야, 끝낼 수 있어! 끝낼 수 있어!
아기야!
뒤져야 돼!
아기야, 아기야, 약 어딨어?
간다! 간다!
약 어딨어? 안 돼!
간다! 간다!
어, 여기 있다!
간다!
어디 있어, 너?
이대로 뒤져, 여기서!
어디 있어?
뒤져! 아, 아빠!
아버지, 정답을 알려줘.
아, 야, 어떻게 찾았어, 그거를.
아니, 다 뒤졌어. 아빠가 빨라요, 움직이는 게. 형 해보면 알지만.
아, 아빠, 진짜.
어.
아, 아빠, 진짜. 아, 이러면 진짜 힘들어.
좋았어.
먹고 살기 힘들어, 나도.
어.
응?
형 죽지 마. 안 죽으면 돼.
하, 이제, 이제 너무 이제 아빠, 아빠 플레이어의 시대가 왔다. 약간 스타에서 초반에 프로토스가 유리하다 나중에 테란의 시대가 온 것처럼, 어, 이제
음, 좋았어. 응. 아야, 먹어도 안 돼.
아,
야, 아기 한번 합시다, 제가 이제.
아, 그래요. 아, 알겠습니다.
네, 빨리 죽으세요.
이제 뭐 그냥 포기했어요. 예.
네. 한번 봐야겠다. 뭐, 열쇠 같은 거 진짜 아예 없나?
아, 너가 아기 딱 하고,
예.
어, 진호야, 넌 역시 형한테 안 된다는 거를, 어, 역시 동생은 동생이고 형은 형이야.
예. 왜요? 왜?
헤드샷!
어, 뭐야! 어, 뭐야! 어, 거기 왜 있어, 또 콘센트가. 아, 개 많아, 집에 콘센트.
어, 끝까지, 어, 아빠다. 에빠 됐다, 에빠.
아니, 형 콘센트 너무 많아, 이거.
징징댈 때가 아니요. 아, 잠깐만. 이게 근데 너무 빡세다, 이거.
아빠.
아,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아, 이거 왜 이래.
아빠.
아, 잠깐.
아버지, <laughs> 정답을 알려줘.
아, 내가 뭐 안 들어가죠.
아빠.
어, 저거, 저거 처먹어도 돼, 다. 어.
아빠.
이래.
포크 어딨어, 아빠. 나도 포크로 한번 죽어볼게요, 아버지.
아니, 아니 잠깐만.
예. 아빠!
왜, 왜?
아빠 오지마.
어디 포크 찾았어?
아빠. 아빠.
어?
오지마. 유리 먹어. 유리 먹어.
뭐, 뭐, 뭐.
유리 먹어. 어? 유리 먹는 순간 있습니다. 먹, 오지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졌어.
오지마.
어, 내가 졌어.
어, 어, 오지마.
어, 내가 졌어.
<laughs>
마지막으로 딱 그거 있어.
뭐야?
어, 먹어봐. 누구 광클이 빠른가 보자.
<laughs> 야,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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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그 순간에, 순간에 기회를 주면 안 돼, 진호야. 그 순간에, 그 순간에 방심이 너를, 어, 방,
야, 아빠, 유리 멋있어요.
그, 방, 광클, 어, 그 순간의 방심이, 야, 이거, 이거 식도가 찢어져도 바로 치료한다.
아빠.
어,
와, 이거 사기야.
그 순간의 방심이 안 돼, 진호야.
아버지, 망치 주세요. 음.
어, 역시 안 돼. 어,
아니, <laughs> 아니, 바로 죽는 거 아니야, 저거 먹으면?
이거, 이거, 이거 뭐 안 떨어져. 버그가 많아, 이렇게. 이거 어디 갔어, 이거? 어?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직 포크 남았다.
아, 이거 포크 숨길 수가 없냐? 왜 이렇게 안 집어져, 이거?
아, 망했다.
너 이 층 갔냐, 설마?
응, 망했어.
어, <laughs> 잘 갔어? 어.
어, 아니, <laughs> 이 층 가니까 망치가 사라졌어.
이 층은 패망의 길이야. 어. 어?
망치가 사라졌어.
그 랜덤 리젠이야.
아니, 망치가 내 손에 있었어요.
없었어. 내가 뺏었어, 네 망치.
아니, 내가 다시 뺏었어, 형한테.
나한테 다시 뺏을 수가 있어?
어, 손, 손 즐겁게 뺏었어.
에이, 그런 거 없어.
아, 진짜로.
뭐 어쨌든 간에 죽어보세요. 어.
아버지, 그 포크 좀 갖다 주세요.
예?
밥 먹게.
밥 먹게?
네. 밥 정도 먹을 수 있잖아요.
<laughs> 아직 포크로 먹을 나이가 아니야.
아버지.
됐다. 다 장갔고. 어, 잠깐만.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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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 어, 나 약 어디, 어, 저 왜 저,
다다다다다다다다. 아버지!
일로 와!
아버지! 아!
아!
이 개막쟁이야, 게임 이거.
에너지 개 많이 달아, 하나 먹으면. 계속 다 먹으면 돼, 저기 있는 거. 가자! 무브!
<clears throat>
좋았어.
아, 약 너무 빨리 찾는다. 아, 아빠 문 닫지 마세요.
애기야, 집에 짜져 있어! 좋았어. 약만 찾으면 끝난다.
아, 이 층 가가지고 뭐 있나 봐야겠다.
어? 됐다.
아, 괜히 올라왔나?
에? 우리 애기 어디 있어 또? 또 아빠, 아이고, 우리 애기 왜 이렇게 지리고요?
<laughs> 야, 진호야, 도망각이다.
예.
야, 도망, 도망가면 안 돼, 진호야.
<laughs> 아, 뭔 도방이야. 나, 어, 나 이 층,
도망각이야. 야, 이거 아니잖아.
<laughs> 뭔 소리야. 나 이 층 갔다 왔어.
아, 나 참.
어, 어딨어. 어, 어, 어디서.
아, 수비 시간 너무 좋네. 어, 수비 시간 너무 좋어. 아, 이번 판 힘들다. 양심적으로 도망은 하면 안 되지.
아, 형, 뭔 도방입니까? 뭐 어딨어 또. 어디 갔어, 우리 애기? 아니, 저기요.
<laughs> 아, 아빠!
<laughs> 싫어.
아!
음, 다 먹어!
좋아.
애기야. 야, 망치 찾아야 돼, 망치. 음, 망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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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애기 한눈 팔면 안 돼, 애기한테. 애기야, 음, 맛있게 먹었어? 애기야, 다 먹어, 다 먹어, 그래. 그래, 다 먹어. <laughs> 다 먹어. 응, 응, 다 먹어. 오, 좋았어. 어디 갔어? 또. 애기야, 거기서 뭐해? 어? 그래서 치료 한번 해놓고.
아, <laughs> 아, 신망했다.
어, 그럼 자물쇠가 안 보여, 이번엔.
그래? 랜덤이야? 랜덤 리젠이야?
아기야! 그건 안 돼! 아기야! 아, 아, 음.
들어가, 들어가!
응? 망치 어디서 숨겨야 되지? 숨겨야겠다. 됐고. 어? 뭐야, 됐다. 아기야. 아빠야, 어딨어? 어디구나.
<laughs> 아, 왜 이렇게 잘 찾아?
일로와, 일로와. 어. 아, 이게 아기 시점에서 보면 잘 안 보이는데, 아빠 시점 보면 다 보여요. 음, 아기야.
<laughs> 진짜 미치겠.
아기야.
아, 씹사기야.
우리, 우리 아기.
야, 개사기야. 아,
우리 아기. 어디가 우리 아기. 음, 우리 아기.
뭐가 없네, 여기는.
음, 우리 아기. 오, 쭈쭈. 어디 가십니까, 또?
어, 뭐, 왜, 왜, 그게 안 보이지?
이상해요, 계속.
어, 좀 치워야겠다.
아, 졌어. 이건 힘들다. 어.
어, 아빠가 피아노 치워줄게. 됐다. 좋았어. 어, 아기 자살하게? 여기 피아노 넣어줄까? 어, 좋았어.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낮아지지가 않아, 아이템이. 어? 이겼다, 이거는. 이거, 이거 약이 사기네. 안 그러십니까, 엉꾸님? 엉꾸님.
아, 진짜 너무하네. 너무해. 야, 이거 얼리 액세스 때 이거 문 다 열리겠지?
음, 뭐, 그러겠죠? 좋았어. 아, 이겼네.